0이 아닌 두 복소수 z가 이렇게가 있대요. 얘가 z랑 z바일 때의 실수 x값을 알파, 그 다음 z가 마이너스 z바일 때의 실수 x값을 베타라고 하재요. 그럴 때 알파, 베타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얘네들은요. 자, 여기 일때에 그때 실수 x값 한번 구해서 알파라고 쓰고, 아, 여기 일때에 그때의 실수 x값 구해서 얘를 베타라고 하자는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이 똑같은 문제를 두고 얘가 첫 번째는 얘가 z랑 z바일 때 한번 x값 구하고, 아, 두 번째 z는 마이너스 z바일 때 x값 한번 구해서 베타 구해 요 소리가 되시네요. 자, 문제를 정리하기에 앞서서 자, z는 z바라는 소리는 자, 이제는 다 암기하시죠? 자, 요 부분은 얘가 실수라는 소리세요. 자, 이해가 안 되는 친구들을 위해서 한 번 더 얘기하시면요. 선생님이 자, z를 a 플러스 bi라 하고 자, z 바를 a 마이너스 bi라고 한다면 얘가 z, z바가 둘이 똑같으니까 얘네들이 b랑 마비랑 똑같다는 소리세요. 그러면은 얘는 요 허수 부분이 얘가 허수 부분은 항상 0이 돼야 된다는 소리고요. 자, A랑 A랑 똑같으니까 얘네들은 뭐 아무 숫자나 해도 상관은 없는데 얘가 0이 아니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가 A는 0이시면 안 됩니다. 그러면은 여기에 실수 부분은 얘가 0이시면 안 되세요. 자, 그러면은 이쪽에서 실수 부분이 얘가 실수 부분이 x제곱 마이너스 25는 0 되면 안 되고, 자, 이쪽에 허수 부분 얘가 5x제곱 마이너스 24x 마이너스 5는 0이야 이 소리니깐요. 각각을 인수분해해서 정리하시면 얘는 x 더하기 5, 얘가 x 마이너스 5는 0이 아니야 이렇게가 돼서 x는 마오면 안 되고 얘가 x가 오면 안 돼 이 소리가 되시고요. 자, 요 부분은 자, 1, 5, x, x, 얘가 5, 1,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하시면 얘가 x-5, 그 다음 5x 플러스 1은 0이시니까요. 자, x는 5 또는 얘가 x는 마이너스 5분의 1이 나오시네요. 그럼 이쪽에서 아까 x가 5는 안 된다고 했으니까 얘는 만족하지 않고요. 그럼 즉 여기서 x는 얘가 마이너스 5분의 1이 되는데 그때의 x값을 여기서 알파라고 했으니까 얘는 알파는 마이너스 5분의 1이 나옵니다. 자, 이 부분을 볼게요. 자, z랑 여기서 마이너스 z바가 같으시면 자, 여기 한 걸로 선생님이 그냥 여기다 쓸게요. 자, a 더하기 bi랑 얘가 마이너스 a고요. 얘가 마이너스 bi인데 마이너스 했으니까 플러스 bi가 되시겠죠. 그럼 a랑 마이랑 똑같으니까 얘는 a는 0이라는 소리가 되실 거고요. 그 다음 여기 bb분이 똑같은데 얘가 아무 숫자나 나와도 상관은 없으나 0은 아니라고 했기 때문에 자, b는 절대 0이시면 안 됩니다. 자, 그럼 요 부분은 얘가 실수 부분이 0이야 이 소리고 얘가 허수 부분은 0이 아니야 이 소리니까요. 아까 이쪽에서 인수분해 해놨죠. 요 부분이 바뀌시겠네요. 그러면은 얘가 는으로 바뀌어서 얘가 x는 얘가 마5 또는 얘가 x는 얘가 5야 이렇게 나오실 거고요. 자, 이쪽 부분 얘가 허수 부분은 0이 되면 안 되니까 x는 얘가 마오가 되면 안 되고 그리고 여기 x는 얘가 아니요 5가 되면 안 되시고요. 그 다음 얘가 마이너스 5분의 1이 되면 안 돼 이 소리시네요. 그러면은 아까 얘가 5가 되면 안 된다고 했기 때문에 이쪽에서 구하는 x값, 즉 마이너스 5인데 여기를 베타라고 했으니까요. 베타는 얘가 마이너스 5가 되시네요. 그러면은 우리한테 구하라는 알파 베타는요. 얘가 마이너스 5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5가 돼서요. 얘네들은 1이 답이 됩니다.